주말 내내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만 보다가 저녁이 되면 후회해 본 적 있나요? 해야 할 일은 산더미 같은데 몸이 물먹은 솜처럼 무거워 꼼짝도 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이것을 단순히 게으름이나 의지박약이라고 자책합니다. 하지만 성경과 수도자들은 이 상태를 단순한 게으름이 아닌 훨씬 더 위험한 이름으로 불렀습니다. 라틴어로는 아케디아라고 합니다. 고대 수도자들은 이것을 정오의 마귀라고 불렀습니다. 해가 가장 높이 뜬 정오, 가장 밝은데도 불구하고 가장 끔찍한 공허함과 싫증이 찾아오는 상태를 말하죠. 아케디아의 본질은 일하기 싫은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의미로부터 도망치고 싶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현대인의 나태는 두 가지의 극단적인 가면을 쓰고 나타납니다. 첫 번째 가면은 무한한 회피입니다. 숏폼 영상, 게임, 넷플릭스. 우리는 뇌를 마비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무언가를 봅니다. 즐거워서 보는 게 아닙니다. 단지 나 자신과 마주하는 침묵이 두려워서 시간을 죽이는 것이죠. 놀랍게도 두 번째 가면은 일중독입니다. 나는 바쁘니까 나태하지 않아 라고 말하시나요? 하지만 목적 없는 분주함은 가장 세련된 형태의 나태입니다. 내 삶의 진짜 문제, 가족과의 관계, 신앙, 내면의 소리를 외면하기 위해 일부러 바쁘게 사는 것. 그것 역시 영혼의 관점에서는 직무유기이자 도망입니다. 그렇다면 이 지독한 정오의 마귀를 어떻게 쫓아낼 수 있을까요? 사막의 교부들은 아주 단순하지만 지키기 어려운 처방을 내렸습니다. 너의 독방에 머물러라. 그러면 독방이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줄 것이다. 도망치고 싶을 때, 폰을 켜고 싶을 때, 그 지루함과 고통을 피하지 말고 그 자리에 머무르는 것입니다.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디지털 단식이자 마음챙김입니다. 도파민으로 도망치지 않고 내 마음의 공허를 직시하는 용기죠. 그리고 아주 작은 규율을 시작하는 것입니다. 거창한 목표는 오히려 나태를 부릅니다. 신발 정리하기, 물 한 잔 마시기, 딱 오 분만 기도하기, 무너진 일상을 아주 작은 행동 하나로 다시 연결하는 것. 나태는 삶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지만 그 작은 행동은 나는 내 삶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기도입니다. 그러니 자책 대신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아주 작은 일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. 마귀는 그 작은 성실함 앞에서는 힘을 쓰지 못합니다. 남들은 다 잘 사는데 나만 왜 이럴까? 비교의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구독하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이 나태를 이겨내는 작은 행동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공유해서 서로에게 영감을 주세요.